막상 떠나보내려니 아쉬운 이 여름, 저는 이 여름의 대미를 고삼호수에서 장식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부모님과 고삼호수에서 가까운 닭요리 전문점으로 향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선정한 맛집이었는데요. 삼복더위는 다 물러갔지만 가을맞이 영양보충을 위해 닭도리탕을 주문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렇죠.
해물파전을 추가했습니다.
라고 떠먹으니까 맛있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으니 소화를 시켜야겠죠?
아, 이쁘네.
가까운 곳에 고삼호수에 떠오르는 명소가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어유, 나 저기 분수 오늘 써놓은 거 처음 봤네.
오, 분수가 근데 꽤 높은데?
와, 이렇게 높이 하늘로 치솟는 분수가 있었네요.
분수가 지금 몇 미터 높이인지 잘 모르겠는데,
한, 뭐? 50m? 그러면 사람 키가 저긴데 2m인데 생각해봐요. 50m는 나오겠지.
물줄기가 50m가 넘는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는데 정확한 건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진짜 근사합니다, 여러분. 고3에 또 요런 포토존 명소가 있을 줄은 몰랐네. 그런가 봐.
여기서 보는 거야, 저수지.
그러네. 아니, 이게 그래도 꽤 수위가 높구나, 지금도.
이 저수지가 굉장히 큰 거야.
안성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호수, 고삼호수입니다.
그러네. 비가 많이 와갖고 물이
그치? 거기, 어우. <laughs> 어.
소화가 되었으니 또 먹어야겠죠? <laughs> 호수 근처 풍성한 연밭이 돋보이는 한 카페를 찾았습니다.
사이로 걸어가는 거예요? 와, 연잎이 근데 엄청 커요. 아,
오, 연잎을 우산 삼아도 되겠는데요.
그래요?
짜잔! 연잎빙수 등장입니다. 연잎을 그릇 삼아 나온 푸짐한 우유 팥빙수네요.
너무 한 사람이 다 몰고 가면 안 돼. 정확하게.
요만큼 떴죠. 정확하게.
밑에 팥이 있어?
밑에는 그거 우유 빙수인가 보다. 그거 뭐라 그러지?
자.
설빙처럼. 응, 응.
설빙같이. 신기하네.
그건 모아놔서.
팥은 달아가지고.
우리 아까 올라갔던 데가 저기야.
아, 그러네. 보여.
다시 호수변을 달려 도착한 고삼면 향림마을. 향림 둘레길을 걸어봅니다.
조금 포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오, 예쁘네, 이거는. <laughs> 왜 이 펜스에 이런 졸업사진이 걸려있을까요? 요게 지금 여기 이 펜스에서 여기에만 졸업사진이. 근데 웃긴 건 여기 <laughs> 이 두 분이 따로 하트 모양으로 오려져서. <laughs> 아, 이 두 분이 혹시 부부로 계신 집인가? 어머나.
흑백 사진 한 장에 인생의 낭만이 담겨 있네요.
아, 여기가 향림 사진관이라고 이제 마을에서 만든 갤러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마을 지도가 있고, 절로 가면 전망대가 있구나. 전망대는, 아, 이쪽으로 가면은 전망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오, 열린다, 열린다. 아, 여기는 고3 초등학교의 어제와 오늘. 아, 고삼초등학교 학생들이 직접 이 고삼 호수 주변과 마을을 사진을 찍었나 보다. 여기는 오래된 사진들, 옛 고삼 호수와 고삼 초등학교 학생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이게 원래 버스 정류소 같은 용도로 만든 게 아닐까 싶어요. 제 추측입니다만. 그곳을 이제 이렇게 작은 갤러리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방앗간도 있네. 여기는 향림 마을회관이나 이 향림 떡방앗간을 내비에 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고삼 면민 여러분, 한마음 체육대회가 9월 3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가 고삼저수지 전망대에 왔습니다. 여기서 보는 고삼저수지 풍경이 예쁜가 봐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호수로 일출과 물안개 그리고 자연이 어우러진 고삼 호수의 경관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일출과 물안개 참 제가 부지런하지 못해서 게으른 바람에 일출에 맞춰오지 못했지만 물안개가 없는 고삼호수도 아름답답니다.
다음엔 해뜰녘의 고삼호수를 꼭 방문해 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아쉬움은 내일의 설레임으로 남겨둘게요. 마지막으로 고3의 핫플이라는 한 카페에 들렀습니다. 왜 핫플인지 이 풍경과 분위기를 보니 딱 알겠더라고요.
약간 제가 예전에 태국 치앙마이 갔을 때 거기가 이제 숲이 되게 많고 그 숲마다 카페들이 많이 있는데 약간 그런 분위기예요. 숲 속에 있는 카페 분위기. 호수로 가는 분위기.
처서가 지나고 나니 확실히 날씨가 선선해진 것 같죠? 찬란하고 뜨거웠던 여름을 뒤로 하고 이제 차분하고 여유로운 가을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저는 가을 문턱의 안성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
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똥칠을 해놨어. <laughs> 이런.